아, 진짜 미치겠다, 미치겠어, 진짜. 아니, 안부선 씨는 또 커피 전문점에서 무슨 난동을 부린 거야, 이거. 아, 안부선 씨 들어오세요. 아유.
어머나 장사네. 어머나 장사네. 어머, 김형사 오랜만.
아, 시끄럽고 빨리 앉아요, 빨리. 에?
알았어, 알았어.
그 오늘 또 커피 전문점에서 또 무슨 난동을 부린 겁니까?
아니, 난동은 무슨 난동을 부렸다는 거야. 나는 그냥 커피를 주문했더니 컵 사이즈를 물어보더라고. 그 답변을 해줬어. 저는 D컵이요.
제...
소문자 D컵. 아, 아, 재미나다.
아, 미치겠네. 아니, 이것 봐요. 에? 아, 그런 걸로 웃어줄 사람 여기 아무도 없어요.
어.
아, 나 진짜.
어.
아, 아, 들어가 있어요, 그냥. 뭘 웃기다고 나와서 웃고 있어. 아, 깜짝 놀랐네, 진짜. 정신 좀 차려, 제발.
알았어, 알았어. 징징대지 마.
아, 답답하다, 진짜.
아, 나 박 형사랑 같이 마시려고 커피까지 싸왔는데 같이 마시자.
아, 또, 뭐, 또 커피까지 사.
<laughs>
어, 뭐. 아니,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드라마를 보니까 있잖아.
예.
여자가 입가에다 거품 묻히니까 아, 남자 뽀뽀를 해주더라고. <laughs>
아니, 그래서 지금 그거 입술에 묻힌다고요, 그래서 지금?
아, 입 가지고 되겠어. 간에 기별도 안 가지.
아! 아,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아, 그만! 그만! 아, 내놔, 내놔, 내놔.
아, 왜 이래 이거.
내놔, 빨리.
뿌, 뿌.
아, 제발. 아, 그만하고 저쪽 가 있어요, 제발. 아, 무서워 죽겠네, 진짜. 자, 다음 저 고선혜 씨 들어오세요.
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
예, 안녕하세요, 고소녀입니다.
예. 무슨 일로 오셨죠?
예, 얼마 전에 이 늦은 시간에 술을 먹고 전화를 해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으니까 나오라고 불러낸 동기를 좀 고소하러 왔습니다.
음. 음, 그 할 말이 뭐였는데요?
예, 저, 저한테 술값을 내라고 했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그 술값을 내달라고 해서 지금 그거 갖고 신고를 한다고요, 지금?
<laughs> 아니요. 아니, 만일 제가 술값만 낸 것이 아니라 어, 성희롱을 당했다면요?
예. 아, 그 자세히 좀 얘기해 보세요.
예, 아, 술을 먹는 과정에서 그 친구가 이 닭튀김에 이 튀김옷을 양옆으로 이렇게 벗기고 C컵 정도 되는 이 큼직한 닭가슴살을 이 제 눈을 똑바로 보면서 탐욕스럽게 먹는 모습에서 제 신체 일부분을 지칭하고 있다는 강한 확신이 느껴졌던 것입니다.
아니, 무슨, 어머, 소문자 씨겠지? <laughs>
아,
죄송한데요. 짜조 계세요. <laughs> 아, 저, 아, 그리고 좀 등 좀 돌리고 얘기하세요. 목 돌아간 것 같으니까. <laughs>
어, 어머 세상에. 너 그거 지금 나보고 웃으라고 한 얘기? 야, 하나도 안 웃겨야.
아, 되게 웃긴데요.
아, 또 튀어나와.
어머, 세, 어머 세상에.
아, 다들 좀 진정하시고 고소녀 씨 그런 걸로는 고소할 수 없습니다.
어머 할렐루야.
아, 그것뿐만이 아닙니다. 들어보십시오.
야, 또 뭔, 뭔데요 또?
아, 그 친구가 맥주를 마시면서 굳이 옆모습을 보이며 울대를 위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에서 이 성적으로 어필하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.
네. 아, 돌아버리겠네 진짜. 아니 그러면 고소녀 씨는 예? 이거 이거 맥주 마실 때 이렇게 벌컥벌컥 이거 안 마시고 이거 어떻게 마십니까? 그럼 이거 어떻게 어떻게?
전 이렇게 마십니다.
아, 진짜.
어머 세상에.
아, 그만 먹고 절로 가 있어요 그냥.
어머 세, 어머 세상에 개또라이가 왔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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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세상에.
아, 아, 뭐 처음 먹어봐. 아, 진짜.
어머, 어,
아, 또 털복숭이 씨는 또 발레 공연장에서 무슨 난동을 부린 거야 이거. 아, 털복숭이 씨 들어오세요. 아유, 뭐야?
플리야! 플리야!
어머 세상에.
틈이 플리야!
어머,
그런 플리야! 아이, 나를 왜 잡아온 거야? 어?
에?
아이, 서울 시립무용단 프리마돈나의 나를, 어? 어? 백조의 호수 마지막 장면을 연기하고 있는 나를 왜 잡아온 거야?
참, 아니 뭐가 프리마돈나고 뭐가 백조의 호수입니까 지금?
세상에.
아,
어머,
어?
아야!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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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왜 그래 또?
아야, 가만있어 봐. 여기 왜 이렇게 가려워?
아, 아, 뭐,
왜요?
아, 잠깐만, 뭐가 나려나 봐.
어머, 어머 세상에 뭐야 대체 뭐야.
거기서 또 뭐 뭐 이상한 뭐 날개 같은 거 난다 뭐 이런 거 할라 그래요?
아야! 아! 아! 허!
아, <laughs> 진짜.
아!
아, 아,
어머 천상여사다.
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?
아이, Black Swan, Black Swan!
아, 장난 좀 그만 채요 제발. 어? 아, 그리고 그 발레 공연장에서 관객 삼십 명이 중태에 빠진 게 당신 때문이라는데, 아니 무슨 짓을 한 겁니까 거기서 또?
내가 말이야, 그 백조의 호수 마지막 장면에 어? 백조가 탁 뛰어내리는 장면 있잖아. 어?
예.
내가 거기서 어? 관객들을 향해서 야, 이게 뭐 이놈의 새끼들아, 이거 그냥 팍 뛰어내린 거야 내가. 아!
아, 뭐가 웃기다고 자꾸 웃어요 지금? 예? 아, 솔직히 지금 이 몸매로 지금 발레하는 당신이 더 웃겨요. 이게 무슨 프리마돈나야? 완전 프리 사이즈지 프리 사이즈. 아유.
어머, 어머 어떡해, 어머 어떡해.
아니, 아니 좀 그게 아니라, 아, 아 돌아버려.
여자 무시하니까 좋냐?
아, 이거 좀 어떻게 좀, 좀 도와주세요 이거. 아, 미치겠네 진짜.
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어머 세상에 프리마돈나 씨 겨털에 곱슬기가 있네. 어, 내가, 내가 전지현 머릿결처럼 만들어줄게. 어머 세상에, 어머 짝짝 펴진다 야. <laughs> 어머,
잘라 매직 스트레이트.
뭐, 아니 그 사이 또 기분 좋아졌다고 또 발레 연습하는 겁니까?
방구 꼈어.
아, 진짜.
어머 세상에, 어머.
아, 왜 그래요 진짜. 미치겠네 진짜.